참 이상하게 생각하시죠? 박골물에서 무슨 희망이 있냐. 근데 그런 게 전혀 이상하게 생각되지 않는 그런 시절입니다. 조리반에서도 마찬가지였지만 이 마리에서도 수많은 분들이 이곳으로 달려오십니다. 왜 그럴까요? 그리고 또 수많은 사람들이 버스를 타고 한진으로 달려갑니다. 또 유성으로, 재능으로, 그 모든 곳으로 달려갑니다. 그 이유는 이 신자유 시대에 우리들의 삶이 너무나 절박하기 때문입니다. 말 그대로 자신들의 삶터와 일터에서, 그리고 학생들은 배움터에서 쫓겨나기 일보 직전이고, 아니 쫓겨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실 서로 다른 일자리와 서로 다른 곳에 살지 모르지만 사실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리반부터 명동 마리까지 이 수많은 분들이 이렇게 달려오고 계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더 무슨 말이 필요할까요? 자기가 제대로 살아가는 곳에서 쫓겨나지 않는 것, 그것은 너무나 기본적인 요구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분들, 그리고 명동에, 명동에 계신 세입자분들, 그런 마음으로 끝까지 싸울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저희 사회당도 명동에 있는 마리분들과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끝까지 연대해 나갈 것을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